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백 퍼센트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 종합은 환상에서 벗어나 현실을 직시하세요. 자신의 생각을 바꾸지 않는다면 고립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머릿속의 구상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세요. 사업가는 본인이 선호하는 제품이 시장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샐러리맨은 업무에 전념하세요. 백일몽, 환상 등에 빠지면 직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금전은 투자로 돈 버는 것은 실제적인 일입니다. 환상에 지나치게 몰두하면 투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의구심이 생길 때는 경거망동하지 마세요. 연애운, 의심이 지나치면 사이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상을 현실화하지 않으면 상대를 구하기 힘듭니다. 이사운, 가족과의 대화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접촉을 늘리고 진솔한 대화로 감정을 증진시켜 보세요. 건강운, 질병이 의심되면 병원을 가보세요. 절대 본인 뜻대로 약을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신경쇠약 등도 조심하세요. 이민은 적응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이민은 힘든 일입니다. 현 위치에서 머무르는 것이 좋습니다. 학업은 마음이 내키지 않으니 성적이 오르기 힘듭니다. 사회에 일찍 진출하는 것이 장래에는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띠 운세 종합은 뜻이 있는 자가 뜻을 이룰 수 있으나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살펴야지 큰 소리만 쳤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노력과 기회가 동시에 주어졌을 때에야 비로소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법입니다. 사업 직장은 적극적으로 영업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가는 침체기를 벗어나게 되고 능력이 충분하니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기회가 있습니다. 눈앞에 장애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금전운, 곤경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안정성을 추구하고 단기 투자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에서 획기적인 수익이 기대됩니다. 연애운, 상대를 정하고 스스로 완벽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준다면 상대를 감동시킬 것입니다. 독서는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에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초기에는 부담이 크나 극복할 수 있습니다. 빨리 추진할수록 유리하며 가업 또는 가산을 계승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운, 뜻밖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을 통한 감염에 주의하세요. 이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병을 뿌리 뽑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해외에서 치료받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민운, 현 주거지에서는 발전이 없고 타향에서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노력하여 스스로 기회를 쟁취해야 합니다. 학업은, 유학은 성과가 있습니다. 최소한 학습 환경을 바꾸어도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식 시험은 불리하나 특채는 유리합니다. 범띠 운세 종합은 개인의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다수가 실의에 빠져 있을 때 본인에게는 기대하지 않았던 뜻밖의 기회가 와 단번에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역경을 극복하는 데 있어 헛된 기적을 바라니 무지하고 위험한 일입니다. 사업가는 사업의 기초와 시장을 공고히 하여 곤경에서 속수무책인 상황을 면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전은 투기에 상당한 소득이 기대됩니다. 단 자신의 기초가 취약하니 재물을 얻은 뒤에 이를 지키기 어렵고 과도한 소비를 하게 됩니다. 이를 절제하지 않으면 운이 좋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연애운, 눈높이에 맞는 상대를 만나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사랑이 확고하지 않더라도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의 좋은 기회입니다. 마음에 드는 주택은 빨리 서두르세요. 머뭇거리다가는 타인에게 빼앗길 수 있습니다. 당장은 능력이 부족해도 힘을 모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유전성 질환을 조심하세요. 색을 밝혀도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 의외의 사고를 조심하세요. 이민은 좋습니다. 발전할 기회도 좋습니다. 취업 이민이 더욱 적합합니다. 학업은 일시적인 유행으로 성적이 좋을 수 있으나 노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토끼띠 운세의 종합은 한 번의 실패로 의기소침하거나 자신의 재능에 회의를 갖지 마세요. 희망이 없어 보여도 더욱 분발하여 실패의 원인을 점검하고 방침 또는 시장 전략을 바꾼다면 필히 재능을 발휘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사업 직장운 판매 전략이 통하지 않아 좌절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전략을 수정하면 매우 좋은 발전을 볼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재고 부담을 줄이고 역경을 헤쳐나가세요. 샐러리맨은 직장 또는 직업을 바꾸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금전은 투자 전략을 대폭적으로 수정해야 합니다. 공격과 수비를 바꾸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채무와 부담을 줄이는 것입니다. 난관이 지나간 후에는 더욱 좋아집니다. 연애운 시기가 적절치 않습니다. 한 번에 이루려고 급히 서두르지 마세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상대를 찾아보세요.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면 주목받게 됩니다. 이사운 대폭적인 수리, 설비의 교체가 필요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서 가온이 번창해집니다. 건강운 오진 또는 합병증에 주의하세요. 진료 환경을 바꿔야 병의 뿌리를 뽑을 수 있습니다. 필히 전면적인 검사를 받아야 이롭습니다. 이민은 해외로 가는 것이 반드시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타지에서는 재능을 발휘하지 못하나 다시 귀국한 뒤에 더 좋은 기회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학업은 시험 성적이 본인의 능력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점수에 연연하지 마세요. 재능이 있다면 필히 기회가 옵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약속을 소중히 여겨 타인의 신뢰를 받는 것이 자신의 소망을 이루는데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일 처리는 경중과 긴급 여부를 따져 처리하고 감정적인 일 처리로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됩니다. 사업 직장은 사업 계획은 이미 활시위가 당겨진 상태입니다. 개인의 감정으로 이미 정해진 계획에 차질을 빚어서는 안 됩니다. 사업가는 필히 동업인이 신임을 얻어야 절대적인 권한을 얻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본인의 책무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금전은 눈앞의 득실에 연연해하지 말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 약간의 대가를 지불한다면 상상을 초월하는 보답이 돌아옵니다. 공과 사를 분명히 하고 공을 우선시해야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당히 불리합니다. 결혼과 사업 중 택일을 해야 합니다. 질질 끌다 보면 둘 다 놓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상대는 참으로 구하기 힘이 듭니다. 이사운 평안한 편이나 형제들 간에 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을 떨어져 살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더 미루지 마세요. 병세가 더 위중해지면 문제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일을 멈추고 병을 치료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이민은 세심한 준비가 선행되어야 가능합니다. 무턱대고 떠났다가는 방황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장래와 연관된 일이니 감정적으로 행해서는 안 됩니다. 학업은 적성에 맞는 과목을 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장의 압력에 굴하지 마세요. 뱀띠 운세 종합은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경중을 따지다 보면 큰 희생이 따르니 주의할 것은 이 기회는 혼자 차지해야지 널리 알렸을 때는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가을 겨울경에 현재 위치에서 한 차례의 큰 분쟁이 있으니 잠시 떠나 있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업 직장운, 사업가는 업무의 성질이 바뀔 수 있는 기회이며 희생이 매우 크니 신중히 고려해야겠습니다. 개인 사업인 경우는 괜찮으니 기회를 잡으세요. 동업인 경우는 동업인을 포기해야 하겠으며 그렇지 않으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샐러리맨은 전업의 기회는 오나 조건을 잘 따져보고 전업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의 사업은 당분간 어려움이 따르겠으나 역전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잘 잡으면 좋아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어렵겠습니다. 금전운, 투기, 도박은 곤경에 빠지고 회복이 힘들겠습니다. 장기적인 투자는 비록 일시적인 손해는 있겠으나 기초가 흔들리는 정도는 아닙니다. 외부의 도움으로 난관을 무사히 헤쳐나갈 수도 있겠습니다. 해외 투자는 안정적인 수익이 있고 국내의 자금상의 위험을 피하는 계기가 됩니다. 기회가 있을 때 투자 분포를 재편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독신자는 좋은 만남이 예상되니 끌지 마세요. 기회는 다시 오지 않으니 예전에 사귀었던 사람에게 연연하지 마세요. 기혼자는 유혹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가정으로 돌아올지 여부는 그 사람의 의지에 달려있고 자녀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이사운, 이사는 가는 게 좋습니다. 집 구입은 머뭇거리지 마시고 이웃과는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대화를 많이 하는 것이 외부인의 간섭을 막는 길입니다. 건강은 일하다 다치는 것을 조심하세요. 외출 시 교통사고에 주의하고 보험 가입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민운, 독신 이민의 경우 빨리 결정을 내리고 질질 끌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가족 이민의 경우에는 장애 요소가 있으며 수속 및 문서 왕래 시 주의하세요. 학업은 단 한 번에 붙어야 한다는 심정으로 공부하는 게 좋으며 재시험은 불리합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무모한 행동은 그만두고 이루지 못할 욕망은 버리고 새 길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열한 투쟁 속에서 세월만 낭비할 뿐입니다. 시대의 흐름에 순응하지 않으면 도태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필히 시대의 흐름에 따라야지 시대에 뒤처진 것을 고수한다면 경쟁력은 없습니다. 사업가는 운영 방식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구식 방법으로는 시장을 확대시킬 수 없습니다. 샐러리맨은 본인의 기술과 자료를 갱신하여 더 큰 발전을 이루어야 합니다. 금전은 보수적인 투자 전략은 시대에 맞지 않습니다. 믿을 만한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신세대적인 투자 모델을 제공받으시면 훨씬 낫습니다. 연애운, 실패한 사랑에 대해 멋대로 구실을 붙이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주저하다 보면 새로운 사랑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봉건적이고 전통적인 관념에 따라 자녀들을 속박한다면 가족이 흩어질 수 있습니다. 그들의 발전을 저해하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건강운, 한의사를 찾아 고전적인 치료 방법에 의존한다면 새로 출현한 유행성 질환에 대응할 수는 없습니다. 현 시대에 맞는 치료 방법이 우선입니다. 이민운 불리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가 매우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심사숙고한 뒤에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학업은 전통적인 과목의 성적은 좋은 편이지만 이과 과목은 별로입니다.
자기한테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신분에 얽매이지 말고 다른 신분 영역에서 뜻밖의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엉망이 된 업무를 맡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신분으로 그 일을 맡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기존의 영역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소한 시장에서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새로운 업종에서 발전을 꾀한다면 범상치 않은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유행을 바라는 모험은 불리합니다. 기정사실화된 것에 투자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당히 복잡하고 오해가 자주 발생합니다. 빨리 자신의 신분 또는 처지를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애인이 있는 경우 다른 곳에 한눈 팔지 마세요. 동성애자의 구애는 조심하세요. 이사운 남녀 차별을 하지 마세요. 딸의 발전과 집에 대한 도움이 더 클 수 있습니다. 건강은 생식기, 배설기관, 내분비계통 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한의학으로 말하면 음양의 부조화로 생긴 질환일 수 있습니다. 이민은 타향에서 생소한 업종에 종사하게 되니 심사숙고하세요. 여성의 경우는 비교적 좋습니다. 학업은 가장의 기대에 부응하여 가장이 원하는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가족 사업을 물려받는 것도 방편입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자신의 테두리에서 벗어나 인간관계를 넓혀야 할 때입니다. 고립과 갈등은 타인에게 오만한 인상을 주어 다가가기 힘든 느낌을 줄 뿐입니다. 사업 직장은 필히 시장에 접근하여 제품이 광범위하게 퍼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고가의 명품 브랜드는 시장이 좁습니다. 사업가는 동업인의 작용이 크지 않으니 자신의 힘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리맨은 유력한 지원이 없으니 계획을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기복이 크겠습니다. 뜻밖의 수익을 거둔 것이 큰 충격을 가져와 파트너와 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계를 긴밀히 하지 않으면 함께 투자할 기회가 없습니다. 소비만 있을 뿐 수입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연애운 고립에서 벗어나 마음을 열고 타인의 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회가 지나가 버립니다. 이사운 한적한 곳으로 이사가는 것도 좋고 높고 넓은 위치 집을 사는 것도 이롭습니다. 건강은 입을 통한 질병에 유의해야 합니다. 음식, 약품에 주의하세요. 이민은 이민 후 배우자와 헤어질 수도 있으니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해외로 유학하여 전공 과목을 공부하면 성과가 더욱 좋습니다. 띠 운세 종합은 인간관계에서 정보를 잘 수집하고 교류의 폭을 넓히면 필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사업 직장은 직장을 넓혀야 합니다. 단일 시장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사업가는 영업사원을 잘 관리해야 안정적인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특기를 살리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은 손실을 입거나 큰 돈이 나가게 됩니다. 눈앞에 일시적인 득실에 연연하지 마세요. 지난날의 장기 투자에 매우 좋은 결과가 있게 됩니다. 현재의 자산 배치를 재검토하여 이를 새로이 재분배하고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연애운 평소에 눈에 차지 않던 주변 사람을 눈여겨보세요. 이상에만 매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외모로 상대를 평가하지 말고 그 사람의 인격과 심성을 보아야 이롭습니다. 이사운 쓸데없는 지출을 줄여야 할 때입니다. 주택 구입은 타지가 적합합니다. 건강은 건강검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음식을 조절하고 집에 구급약 등을 준비해 놓는 것도 이롭습니다. 이민은 이민 대상지를 여러 곳 선택하거나 여러 자격으로 이민을 신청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학업은 단일 과목에 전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 과목을 수박 겉핥기식으로 공부하는 것은 곤란하고 성적도 나오지 않습니다. 종합은 자신의 뜻과 다른 환경에서 억지로 발전을 도모하는 것은 자신에게 무익합니다. 적응하기 힘들다면 속히 발을 빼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따르되 타인의 눈을 의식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업 직장운 현재의 여건은 좋지 않습니다. 자신의 잘하는 분야를 선택하여 장기적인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 가장 이롭습니다. 사업가는 세속적인 것과는 거리가 먼 사업을 해야 유리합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이상과 관계된 일을 하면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금전운 투자 전략을 유행과 관련한 종목에 집중시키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투자 종목의 배치를 독특하게 하거나 예술품에 장기 투자하면 오랫동안 수익이 있을 것입니다. 단기성 투기는 별 진전이 없습니다. 연애운 연인 사이라면 지나치게 연연하지 마세요. 결점을 숨기려 하지 말고 서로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성격 차이가 심해 조화를 이루기 힘든다면 빨리 헤어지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억지로 인내하는 것이 행복은 아닙니다. 독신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결점을 고치는 노력을 하면 타인에게 더 어필할 수 있겠습니다. 이사운 평안합니다. 이웃과 불화가 있다면 이사를 가세요. 먼 곳에 집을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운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라면 진료 환경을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는 현재의 치료 방법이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민운 매우 좋습니다. 환경을 바꾸는 것이 다른 발전을 꾀하는 데 더 유리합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별개의 성과가 이루게 됩니다. 학업은 자신이 원하지 않는 과목을 억지로 공부하려 하지 마세요. 자신이 좋아하는 과목을 선택해야 더 몰두할 수 있고 좋은 성과를 거둘 수도 있습니다. 돼지띠 운세 종합은 타인을 모방하다 보면 자신 스스로를 잃을 수 있습니다. 본인의 장점도 발견하지 못한 상태이니 타인의 장점만 참고해야겠습니다. 무분별한 모방은 타인에게 역겨움만 줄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본인의 개성을 창출하세요. 모방은 영원히 우월해질 수 없고 자신의 약점을 드러낼 뿐입니다. 사업가는 본인의 특별한 조건으로 시장을 쟁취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재능을 드러내지 못하고 타인을 모방하거나 답습한다면 이득보다는 손해가 더 클 수 있습니다. 금전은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세워야겠습니다. 타인이 성공했다고 본인도 그러라는 법은 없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연애운 본인의 개성으로 이성에게 어필해야 합니다. 억지로 타인을 모방하다 보면 본인의 개성이 매몰되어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을 구입하거나 수리하는 경우에는 본인의 생각대로 환경에 맞게 해야 합니다. 건강운, 멋대로 약을 사먹는 것은 금물입니다. 남에게는 효과가 있어도 본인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민운, 남을 쫓아 이민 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잘 생각하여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업은 자신의 능력을 감안하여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타인의 영향을 받지 말아야겠습니다.